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카르다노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소식에 이어 한동안 비트코인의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하지만 폭락도 잠시 실리콘밸리 은행을 살리자는 기관들이 나서며 휘청거렸던 비트코인의 가격이 다시 반등하며 하락세의 영향을 받았던 코인들도 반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반등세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연준의 금리 인상폭이 50bp로 갈 것이냐 아니면 25bp로 갈 것이냐는 전망이 엇갈리는 가운데 50bp 인상 가능성이 거론된 만큼 마냥 안심하며 있기보단 상황에 맞춰가며 적절한 대응을 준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필수적인 요소로 꼽히고 있는 카르다노의 최근 소식과 전망에 관한 소식 전해드릴 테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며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카르다노의 스테이블 코인 제드가 USDT를 추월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알아보자면 최근 스테이블 코인 부문의 폭풍에 이어 카르다노에서 코티가 개발한 스테이블 코인 제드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프리미엄을 얻었으며 한때 달러 대비 1.08달러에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제드는 프리미엄으로 거래되었으며 시가총액이 735억 달러인 가장 큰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에서 USD까지 계속 거래되고 있는데 USDT와 제드의 차이는 이제 1% 전후로 나뉘고 있습니다. 동시에 에이다 지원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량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현재 가치는 코인마켓캡 기준 54만 5,252달러로 지난 이틀 동안 268%가 증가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부문의 위기는 불과 한 달 전에 카르다노의 핵심 네트워크에서 시작된 제드의 첫 번째 큰 테스트였고 코티가 개발한 제드는 중복담보가 있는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제드의 현재 준비금은 428%, 담보인 3,328만 에이다로 스테이블 코인의 순환 제한은 현재 240만 제드로 알려졌습니다. 이처럼 스테이블 코인 패닉의 절정은 이제 지나간 것으로 보이며 LUSD 또는 BUSD와 같은 여러 스테이블 코인의 가격은 달러에 대한 peg를 되찾았습니다. 주범인 USDC는 토큰당 0.96달러로 핵심 마크 아래에서 계속 거래되고 있는데 커뮤니티에서는 이제 이 문제에 대해 어떤 추가 조치를 취할지 보기 위해 작업 준비에 대한 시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카르다노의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비트코인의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 필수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최근 공지에 몰린 실버게이트와 SVB 사태를 보면서 호스킨슨은 자신의 공식 트위터를 통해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원래 비전을 완전히 실현하는데 가장 필수적인 영구 흐름이라고 굳게 믿는다 말했고 은행의 부분 준비금은 항상 여러분을 실망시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호스킨스는 크라켄의 CEO인 제시 파월의 트위터에 응답하며 USDT와 USDC의 달러 peg 손실에 따라 시장이 미국의 금융상품에 대한 믿음을 잃을 수 있다고 암시했습니다. USDC의 발행사인 서클은 USDC 준비금인 총 400억 달러 중 33억 달러가 궁지에 몰린 SVB에 들어있다고 알렸는데, 크라켄의 CEO는 SVB에 대한 노출에 대해 묻자 우리는 SVB에 노출된 적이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다른 클래스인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에 대한 peg를 유지하기 위해 알고리즘에 의존하는 코인이며, 알고리즘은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두 토큰 간의 관계를 제어합니다. 테라 USD와 같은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의 실패로 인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기는 했지만, 이러한 모습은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프렉스 커뮤니티는 최근 프렉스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 달러 등가물로 완전히 지원하기 위해 부분적으로 지원되는 세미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유지하지 않기로 결정했으며, 최근 프렉스는 USDC depeg로 인해 달러 peg보다 낮은 0.914달러였습니다. 이러한 단기적인 한계에도 불구하고 카르다노의 설립자 호스킨스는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의 장기적인 전망은 비트코인의 원래 비전을 완전히 실현하기 위한 가장 필수적인 연구 흐름이라고 믿는다며 스테이블 코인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스마트 계약 및 분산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분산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알려졌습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소외된 지역 사회에 더 나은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인데, 카르다노의 주요 이점 중 하나는 보안에 대한 혁신적인 접근 방식이며 업계에서 큰 영향을 미치며 수많은 파트너십들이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현재 전세계 기업 및 정부와 몇 가지 중요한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르다노는 이더리움 및 솔라나와 같은 다른 스마트 계약 플랫폼과 치열한 경쟁을 치르는 중이며, 앞으로 카르다노의 성공은 수많은 혁신을 보여주며 지금보다 더 발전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카르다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카르다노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